EP 시리즈 첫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번 강의에서는 두 개 두 개가 안 맞춰져 있는 상황에 대한 EP를 할 겁니다. 우선 이런 상황을 ADJ, ADJ랍니다. ADJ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교환되는 뭐 adjust count였나, 아무튼 그거를 하는 거예요. 일단 이건 기본 상황이니까 빠르게 커버하도록 하겠습니다. D 이런 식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앞에서 하는 것이 약간 시점이 좋긴 하지만 가끔 뒤에서 할 때도 알아야 됩니다. 뒤에서 할 때는 이렇게 이런 상황 말고도 뭐 이런 상황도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알아두면 좋습니다. 모두 같은 공식이지만 각도에 따라 편한 것을 선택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bar flip 같은 경우에는 우선 방금 알려드렸던 공식을 하고 그 다음 마지막에 그냥 bar flip을 cancel하면 됩니다. 뭐 뒤에서도 똑같이 cancel할 수 있습니다. 뭐 이러면 약간 특수한 공식이랄까 뭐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는데 바로 겁니다. 딱히 엄청난 공식은 아니지만 알아두면 좋습니다. 뒤 앞에서 봤던 bar flip들은 bar flip을 맨 마지막에 cancel시킨 공식이라면 여기서는 bar flip을 먼저 하고 그 bar flip을 공식에 cancel시킨 케이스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상황은 OPP, OPP입니다. OPP, OPP는 뭐 OPP는 OPP는 3회전짜리 3 슬래시 3 슬래시짜리로 가장 슬라이스가 적은 공식이죠.
알아두면 정말 쓸모가 많은 공식입니다. 다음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bar flip이 없는 상황이죠. bar flip 없을 때는 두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. 이렇게 앞으로 되어 있을 때는 첫 번째는 M2를 하고 U2, M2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가 있습니다. 이거는 뭐 33이랑 같은 상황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33에서도 루이법 같은 L3 레일을 할 때 이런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? 이런 상황에서도 M2, U2, M2 하듯이 square에서도 M2, U2, M2로 할 수 있는 겁니다. 뭐 혹은 다른 걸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. 방금 첫 번째에서 알려드렸던 이 공식을 bar flip을 cancel 시키는 겁니다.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겠죠? bar flip을 cancel하고 다음 상황입니다. 사실 이거는 뭐 이렇게 해서 해결할 수 있지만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건 다른 거기 때문에 다른 걸 알려드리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4회전짜리입니다. 뭐 거기서 거기긴 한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개를 교환을 해서 이 두 개를 위치를 교환을 하는 걸 setup을 해서 M2로 해서 다시 setup하는 걸로 side OPOP라고 하는데 뭐 사실 알아두면 좋은 공식입니다. 나중에 써먹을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. 뭐 그래서 체이스하고 U랑 D prime으로 넘긴 다음 M2를 하고 그 다음에 그 setup을 다시 풀어주는 과정입니다. 이렇게 해서 정말 기본 케이스는 끝났고 이제 궁금하신 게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이렇게 생긴 ADJ랑 OPP가 합쳐진 건 어떻게 하냐 물으신 분들이 있는데 다 방법이 있습니다. 일단 첫 번째 방법은 이거를 ADJ, ADJ로 유도하는 방법입니다. 예를 들어서 이거를 숨겨서 요 위치로 이 엣지를 옮겨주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죠. 그 다음에 요 두 엣지가 교환돼야 되니까 요 두 엣지랑, 그래서 아까 봤던 이 상황으로 setup을 하고 공식을 적용한 다음에 setup을 다시 역 setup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죠. 분명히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 방법을 조금 더 선호합니다. 왜냐하면 D랑 이런 회전들이, 잔회전들이 조금 적거든요. 이 상태로 그대로 두고 8슬라이스짜리여서 optimal은 아니겠는데 그래도 제 생각에는 공식들 중에서는 가장 낫다고 생각합니다. 뭐 역시 이렇게 다른 상황이 있을 수도 있죠. bar flip이 되어 있죠. 그런 상황에서는 방금 말했던 공식에서 항상 bar flip은 cancel할 수 있으니까 bar flip을 cancel하면 되지만은 뭐 이걸 뒤에 두고 이런 공식이 조금 더 짧습니다. 하지만은 방금 봤을 때 D2랑 비슷한 finger가 참 어렵기도 하고 그래서 잘 선호하진 않는 편입니다. 차라리 저는 회전수가 많아지더라도 그걸 쓰겠습니다. 뭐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반대로 된 상황도 이렇게 숨겨서 여기로 이걸 setup을 하면은 ADJ, ADJ가 나오기 때문에 setup을 해서 해결할 수 있어요. 여기서도 같은 공식이 존재하긴 합니다. 방금 말했던 8회전짜리 공식이지만 저는 이건 딱히 선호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저는 좀 어색해서 이걸 잘 쓰지 않습니다. 근데 쓸만은 합니다. 방금 세 번째로 그 전 상황에서 보여드릴 공식이 약간 대칭 공식이긴 한데 이 공식은 좀 쓸만합니다. 이 공식은 좀 쓸만합니다. D. 이 공식은 좀 쓸만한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D2보단 U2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쓸만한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래서 2 플러스 2 상황에 대한 그거는 마무리됐습니다.